네, 내맘대로 킹받는 리뷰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자스민 라이스 시그니처 크래커입니다. 이게 시그니처 맛이 있고 그 다음에 매운맛이었던가 뭐 그런 거 하나 본 거 옆에 있었고, 견과류 맛인가 해서 막 그 씨앗 호떡처럼 막 그런 견과류 막 발라져 있는 그런 느낌의 과자가 있었는데, 저는 처음이니까 당연히 시그니처 오리지널을 먹어봤다고 생각했어요. 이게 태국에서 엄청 유명한 과자인가 봐요. 뭐 <laughs> 추측은 제가 태국으로 가서 먹어본 게 아니니까요. 어쨌든 이 쌀과자라고 하고 태국에서 잘 나갔으니까 한국까지 들어왔겠지 당연히. 태국에서 막 쩔인데 막 한국으로 왔겠습니까? 아이, 당연히 태국에서도 먹히고 잘 되니까 이거 한국에서 팔려고 뭐 제휴를 맺던 뭐 거래처를 뚫었던 뭐 개발을 했던 해서 가져온 거겠지 당연히. 네. 그 외국 디저트가 또 막 유행할 때 있잖아요. 그래서 과자, 쌀과자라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거 비쌌어요. 제가 원래 이거 리뷰할 때 가격 얘기 안 하는데 제 기억에 또 까먹었는데 어쨌든 딱 선뜻 사기 조금, 제가 이거 처음 보고 산 게 아니라 두세 번 보고 산 거거든요. 그 정도로 선뜻 사기 어려운 가격이었어요. 과자치고는 막 체감상 막 7, 8천 원 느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런 느낌이었어요. 과자가 그만큼 비싸다. 이렇게 들어있고요. 정말 조금 들어있죠. <laughs> 봉투가 이만한데 지금 과자가 이만큼 들어있으니까, 예, 봉투 이한데 그래도 먹어볼게요. 이런 느낌이고요. 네. 우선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. 과자가 굉장히 크리스피. 여기 써있네요. 크리스피. 그리고 이게 왜 그 쌀과자가 주는 기본적인 그 맛 있죠. 쌀과자이기 때문에 나오는 그 맛, 한국 쌀과자 그런 맛 있잖아요. 거기에 이 자스민 라이스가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치킨, 이게 좀 애매하네. 표현하기 어려운 맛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기본 베이스는 쌀과자니까 그 왜 쌀과자 왜 그 있잖아요. 쌀로별이 주는 그 쌀과자 느낌 있죠. 그게 베이스예요. 우선 쌀로별이 주는 베이스가 있어요. 거기서 아, 굳이 표현하자면 살짝 그 닭껍질 튀김 먹을 때 느껴지는 그 맛있거든요. 닭껍질 튀김 먹을 때 느껴지는 그 닭껍질 맛? 그 느낌이 좀 나요. 뭐 처음 먹었을 때 모르는데 두 번째 먹고 숨 쉬어보니까 살짝 그 시장 냄새라고 해야 되나? 시골 냄새도 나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진짜 동남아에서 온 것 같은 과자예요. 맞 그런 느낌 나요. 불쾌하진 않습니다. 제가 지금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그런데 맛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맛있어요. 그러니까 쌀로별 베이스에서 쌀로별 과자 먹었을 때 느끼는 그 느낌에서 단맛을 좀 더 빼야 돼요. 우선 쌀로별보다 훨씬 덜 달고 거기에 바삭함을 엄청 늘려놔야 돼요. 이게 엄청 바삭해요. 거기다가 닭껍질 튀김에서 느껴지는, 심지어 좀 과하게 말하면 닭털까지 느껴지는 느낌, 냄새까지 포함해보면 닭털 냄새까지 느껴지는 것 같은 정도의 닭껍질 맛의 향이 있다. 이렇게 냄새 맡았을 때는 그냥 근데 먹고 나서 왜 그 코에서 느껴지는 그 내음 있잖아요. 과자 내음이 살짝 그 느낌이 있어요. 진짜 동남아에서 온 것 같다. 누군가한테는 심지어 그 내음이 불쾌할 수도 있을 거예요. 누군가한테는. 저한테는 호감이었습니다. 어우, 이거 맛있네요. 나중에 다른 맛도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궁금하면 드셔보세요. 이상입니다.